안녕하세요. 러브하우스TV 임혜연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요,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나와봤는데요. 풍산역과 이마트 풍산점이 도보 오 분이면 걸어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동국대학병원도 인접해 있습니다. 실평수 삼십칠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인 집이고요. 일 층 세대는 테라스가 있고요. 각 세대별로 옥상에 루프탑 테라스를 드리는 집입니다. 일산 풍동에는 애니골이라는 카페촌이 있는데요. 먹거리가 맛있는 집이 즐비해 있습니다. 그곳과도 도보로도 가깝게 걸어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자재 하나하나가 모두 고급 자재로만 쓰여져 있어요. 고급 빌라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집 구경 들어가 보실게요. 네, 현관 전실 공간인데요. 지금 신발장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굉장히 넓어요, 수납 공간이. 그리고 층고가 높아서 저 위에까지도 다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단에는 자주 신는 신발 넣으실 수 있게 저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시면 네, 중문은 슬라이딩 삼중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지금 거실까지 들어가는 벽면에도요, 지금 완전히 하이엔드급으로 굉장히 고급 대리석 타일 들어가 있어요. 벽면 양쪽에도 막 리조트 호텔 느낌이에요. 네, 거실에 들어와 봤습니다. 거실은요, 지금 기역자 형태로 대형 전면 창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채광이나 환기는 굉장히 좋고요. 바닥도 화이트 오크색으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지금 거실이 사이즈도 넓은데 층고 자체가 이 점 팔 미터가 나와요. 굉장히 높죠. 그래서 개방감도 훌륭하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 순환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요. 굉장히 넓은 창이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 네, 거실이랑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주방 들어와 보셨는데요. 지금 주방에 보시면 요 상판도 최상급으로 엔지니어 스톤 대리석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넓고 큰데요. 저기서부터 여기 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판이 삼 점 이 미터가 나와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환기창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창이 있고요. 대형창 들어와 있고, 수납장이 상하부장으로 화이트 들어가 있는데 요 밑에 공간에도 오크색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다 따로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슬라이딩장도 짜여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삼 구짜리 인덕션 들어와 있는데요. 이게 인덕션 사용하지 않는 분들, 화구 사용하실 분들은요, 화구도 나중에 바꾸실 수 있는 가스레인지까지 빠져 있어요. 싱크볼도 대형 싱크볼 들어와 있고요. 지금 상하부장에 상부장이 또 두 개예요, 칸이. 그래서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굉장히 넓어요. 푸시풀로 되어 있고요. 여 하단까지 이렇게 수납 공간 넓, 넓습니다. 여기까지도 다 수납 공간 굉장히 좋아요. 네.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 들어가 보실게요. 다용도실 공간은 지금 여기 세탁기, 건조기 두셔도 굉장히 넓고요. 이쪽에 뭐 수납장이나 다른 거 짜셔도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용도실인데 창이 완전 큰 이중창이 또 따로 들어가 있네요. 네, 공용 욕실 공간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욕실 공간 보시면 바닥이랑 벽면까지 다 이제 통일돼 있어가지고 대리석 타일이 같은 통일감이 있고요. 화이트 느낌인데 수전이랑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저기 휴지걸이까지 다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휴지 공간 위에도 푸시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있습니다. 네, 안방 침실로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안방 침실 공간인데요. 지금 큰 퀸 사이즈 침대는 아니고 싱글 사이즈 침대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같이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공간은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지금 큰 방 보시면 이쪽 끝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이만큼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이제 기역자 형태로 나와 있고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드레스룸 옆 공간 바로 옆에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매립형 욕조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공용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아까 샤워 공간이 있었는데 이 방에 지금 욕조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좋습니다. 네, 안방 침실 맞은편으로 작은 방 침실 이 번 방 들어와 보실게요. 네, 이 번 침실인데요. 지금 여기는 홈짐으로 꾸며져 있어가지고 조금 블랙톤에 어둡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밝고 넓은 방이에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제 채광창이랑 환기창이 될 수 있는 이중창 들어와 있고요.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양쪽에 공기순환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침실 삼 번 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네, 침실 삼 번 방인데요. 이 방은 지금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서 조명이랑 공간이 조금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요. 실제는 거실과 같은 밝은 나무색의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 방에도 이중창으로 이렇게 창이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랑 환기도 굉장히 좋고요. 이 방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각 방마다 각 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풍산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신축빌라 보셨는데요. 아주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빌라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 주시고요. 더보기 아래 보시면 자세한 내용 나와 있어요. 러브하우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